안녕하십니까. 공휴일의 공찬식입니다. 오늘은 이 폴라로이드를 폴꾸, 폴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폴라로이드 꾸미기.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다이소를 가서 폴꾸 용품을 사왔습니다. 네임펜, 데코 스티커, 풍경 마스킹 테이프, 슬리브와 top loader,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꾸며볼까요?
그 저희가 진행하시는 동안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그럼 그 질문에 답하시면서 폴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집중하시느라 말씀을 안 해주실 것 같아서.
위버스 라이브 많이 봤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거기서 뭐 많이 봤어요?
초콜릿,
<laughs> 만들 때?
초콜릿 꾸미기, 부적 만들기 다 봤거든요.
집중해야 돼. 나는 예쁘게 최선을 다해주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두 가지 다 멀티 플레이어로서.
좋아요, 좋아요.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찬식 이름 한자의 뜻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 이름이요?
네.
제 구, 구멍공이 구멍공이 빛날 찬에 심을식.
그래서 뜻이 어떻게 되는 거죠?
빛을 심어라. 빛날 찬에 심을식이라서 빛을 심어라 입니다.
다음 질문은?
왜 웃었어?
아니 지금 빨리 꾸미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야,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이미 생각해둔 게 있었어.
일단 첫 번째 사진 어떻게 꾸밀 거예요?
첫 번째요, 이거 보니까 내가 이걸 왜 구매했냐면 토끼, 멍멍이, 뭐 곰돌이, 천사, 돼지 뭐 이런 게 동물이 있더라고요. 주말이 분들께서도 제가 이제 토끼파, 뭐 강아지파, 뭐 고양이파 막 이렇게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꾸미면 좋을 것 같고 뭔가 귀여운 것도 너무 많아서 이거를 잘 활용해서 한번 다르게 꾸밀 예정입니다. 첫 번째 멍멍이로 가겠습니다.
찬님의 이상형의 기준 중에 가장 특이한 조건이 있나요?
특이한 조건이요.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좋아해. 이게 특이한 건가? 저는 그냥 저를 어 이거 좀 웃긴데? 강아지긴데 이거 차크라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대답은 끝나신 건가요?
어? <laughs> 뭐였죠? 저 좋아해주는 사람?
날 좋아해주는 사람이랑 그래서 사랑하게 됐어. 근데 다른 사람이 또 날 좋아하면
아니, 그 사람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만 사랑하겠죠. 선착순입니다.
사소한 것에 정 떨어지는 순간이 어떤 순간인가요?
사소한 거? 사소한 거? 사소한 거? 아, 근데 사소한 게 진짜 없는데?
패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찬님이 좋아하는 계절이랑 시간대가 언제예요?
계절이요? 음... 여름? 여름... 여름이 어? <laughs> 여름이 일단 제가 좋아하는 계곡을 놀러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시간대는요?
시간대요? 시간대는 아, 잠깐만요. 아. 시간대는 그때 일곱 시 삼십일 분, 여덟 시 십사 분. 밤 시간 좋아요. 저녁 시간. 어, 밤 시간이 제 텐션에 맞는다고 할까?
내가 이유 없이 좋아하는 단어가 있다면?
이유 없이 좋아하는 단어. 내가? 내가? 내가 이유 없이 좋아하는? 닭.
그건 이유가 있잖아요.
아니요? 이유 없어요. 이유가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그냥 닭하면 그냥 좋아.
음.
다 꾸몄어요?
아직 닭 안 꾸몄어요. 공찬 쉐이크.
찬님은 몰랐지만 남들이 찬님한테 말해줘서 알게 된 찬님의 특징.
옆에서 누구 주무셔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생각보다 질문이 조금 고, 생각이 필요한데?
아, 저 잠깐 렉 걸린 줄 알았어요.
어려운데?
찬님이 많이 쓰는 단어들은 아세요?
아세요? 아, 알아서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는 몇 개 알죠?
아, 뭐지? 뭐지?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일단 말할 때 두 번 반복하긴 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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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그, <laughs> 이런 거는 많이 해요. 이, 이건 나도 알게 됐거든. 왜 또 뭐 있어요?
너무나도.
너무나도를 많이 해요? 어, 진짜? 오늘도 했어요? 오늘은 안 했, 아, 오늘은.
이따 할 때는요?
하시군요.
<laughs> 나 절대 안 한다, 내가. 나 계속 생각하고 있는다. 절대 안 한다. 절대 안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보자.
오케이.
어, 나 이거 아까 뭐 쓸려 했는데 까먹었다. 어, 나 뭐 할래 했지? 아, 오케이. 생각했어.
두 번째 폴라로이드는 어떤 동물로 가는 건가요?
이거요. 토끼.
찬님은 무슨 파 지지자세요?
저는 중립하겠습니다. 그때 때마다 또 달라가지고 어떤 옷을 입냐, 어떤 스타일에 따라 또 달라가지고 강아지, 고양이, 토끼, 공룡 같을 때도 있고 다 다양한 것 같아요.
찬님이 열렬하게 덕질을 했던 대사는 어떤 것인가요?
그 로스트 아크라는 게임에 이제 모코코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캐릭터를 콜라보 했을 때 하거나 아니면 뭐 피씨방 이벤트 하면 키캡 주고 하고 그때 막 그런 거 조금 수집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최근에도 택배가 왔는데 어, 너 택배 시킨 게 없는데? 나 뭐 시켰지? 올 게 없는데? 하고 봤는데 되게 무거운 거예요. 뭐야? 하고 열어봤는데 로스트 아크 이제 설정지 까먹고 있었어.
다음 질문 드릴게요.
네.
찬님이 가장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는 요리는?
계란 후라이.
다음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요리.
<laughs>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 초능력이나 얻을 수 있다면 무엇을 얻고 싶으세요?
시간을 돌리는 능력. 리와인드 리와인드. 내 맘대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도르마무.
그럼 언제로 돌리실 거예요?
한 십사 년도? 십삼, 십사?
왜요?
그때가 비트코인이 진짜 쌌거든요.
그러면 저 번호 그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똑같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 하나만.
<laughs>
그럼 요즘 자주 듣는 거.
요즘 자주 듣네? 봐야 돼. 그 허회경님의 그렇게 살아가는 것, 원오크락의 위아.
그러면 찬님만의 숨듣명이 있어요?
숨듣명이요? 그런 게 있나? 잠깐만. 아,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네, 패스하겠습니다. 폴꾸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폴라로이드 다 꾸미셨나요?
두 번째요? 아, 거의 다 했습니다. 나라나리나리나리. 와, 부산 또 부산 진짜 너무 좋았는데.
그 폴꾸가 언제 하, 하시려고 지금 플리 추억 여행 같은 거 좀 다니시고
저희 밤새겠어요.
어, 도쿄 플래시.
계신 것 같은데 처음부터 컨텐츠 다시 찍을까요?
아, 꾸미겠습니다. 아, 보고 있으니까 더 좋네. 사인 해주고.
저희 질문 안 하기로 했어요.
이거요 해주세요. 재밌는데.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아, 진짜 진짜 멀티 몇 개, 진짜 몇 개 해주세요. 진짜 멀티 해볼게요.
알겠어요.
진짜 도전.
나를 두 가지 단어로 표현한다면?
아니, 질문들이 의외로 좀 어려운데? 잠깐만. 나를 두 가지 단어로 표현한다.
한 가지.
바다. 멀리서 보면 잔잔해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파도가 이렇게 뛰듯이 심장이 뛰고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그런 느낌.
만약에 찬님이 노래 커버 콘텐츠를 한다면 어떤 노래 부르고 싶은지 뭐 그런 거 있나요?
네. 너무 많아요.
어? 몇 개만 얘기해 주세요.
비밀이에요.
다 하셨어요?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끝!
짜자잔. 짠.
아, 와! 이게 뭐냐고. 아, 이거 떼, 그냥 떼서 붙일까봐 다시 다. 어, 잠시만.
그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니, 이거 원래 여기 붙어있던 필름이 떨어져 버리네, 자기 맘대로. 자, 이제 휴대폰 필름 이제 진짜 기깔나게 붙이는 거죠. 거의 그대로 내가 붙였어. 끝! 진짜 끝. 고소 작업 성공. 절대 안 떨어질 거예요. 짜란. 짜란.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폴꾸를 하면서 이제 큐앤에이 질문 답변 큐앤에이 타임 가졌는데요. 하면서라기보다 조금 그렇네요. <laughs> 폴꾸 하다가 질문 답변 시간에 가져봤는데요. 아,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너무나도.
와, 나 진짜 하네. 와, 와.
보통 엔딩에 너무나도 많이 말하시거든요.
아, 진짜. 아, 맨날 엔딩만 그래. 아, 오늘 너무나도 즐거웠고 하면서 맨날 했구나.
음, 음.
와, 나 그렇게 하는구나, 내가 진짜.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만든 폴꾸는 우리 당첨되신 주말리 분들을 위해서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잘 받으셔서 어, 예쁘게 많이 좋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말이들 그럼 안녕. 잘 꾸몄어, 잘 꾸몄어. 괜찮죠? Good. 아, 너무 웃기네. 나도. 나 왜 멀티가 안 되지?